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잠실르엘 미성크로바 아파트 재건축한 잠실르엘 로또 나왔기 때문에 바로 분석을 해드립니다. 미성크로바 아파트 주택 재건축 정비 사업이고요. 신천동 17-6번지입니다. 35층 13개 동 1865세대 중에 조합원들이 가지고 가고 남은 216개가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전용면적 45에서 74제곱미터. 84가 어디 갔냐고요? 조합원들이 다 가져갔죠. 좋은 거는 조합원들 겁니다. 특별공급 106개, 일반 공급 110개 나오고요. 수도권에 거주하는 성년자 만 19세 이상 성년자 또는 미성년자들 중에 세대주들 가능한데, 서울에서 끝나니까 서울시 2년 이상 거주자들이 우선이니까 서울시 모집공고일 기준으로 주민등록 전입신고 2년 이상 돼야 됩니다. 재당첨 제한 10년, 10년 동안 다른 데 청약을 못합니다. 전매 제한 3년, 3년 동안 못 팝니다. 거주 의무 3년, 3년 동안 입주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셔야 됩니다. 왜? 로또니까. 시세 차익이 어마어마하니까 10년 동안 다른 데 청약을 못하고 10년 동안 못 팔고 10년 동안 실거주로 하는 불이익을 감수하고서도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분상제 당연히 적용이 되고요. 모집 공고일은 8월 19일입니다. 특별공급일 기억하세요. 8월 29일. 8월 29일. 일반 공급 1순위는 9월 1일. 달력에 또는 스케줄표에 8월 29일, 9월 1일 짱짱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9월 9일이고요. 계약일은 9월 22일, 내 생일인데 9월 22일, 9월 24일까지고요. 중요한 입주 예정일 2026년 1월, 지금 공사 중이라는 후분양 아파트입니다. 작전 성공했죠? 무슨 성공? 분양가 더 받으려고 후분양으로 미루고 미뤘는데 분상제가 적용이 돼서 그나마 저렴하긴 합니다만 그나마 조금 더 받을 수 있게 되었죠. 작년에 분양했으면 이거보다 낮게 분양을 했겠죠. 입지는 뭐 말이 필요 없는데, 왜 말이 필요 없냐면 우리 잠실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잠실 롯데타워 모르는 사람 어딨어. 석촌호수가 있고 여기 롯데타워 있잖아요. 여기 모르는 사람 어딨어요. 롯데백화점 있고 바로 롯데타워 바로 보이는 곳 르엘. 여기가 잠실 르엘 미성 크로바고 요 옆에 진주 아파트 재건축한 잠레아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바로 옆에 있고 올림픽공원 기가 막히다. 쾌적성도 좋고 교통도 좋고 한강도 가깝고 편의시설 좋고 없는 게 뭐야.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니까 제가 10년 재당첨 제한에 3년 실거주 의무, 3년 전매 제한이 걸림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평면 타입도 사실은 의미가 없어요. 왜? 당첨되는 게 중요하지 아무거나 넣으십시오. 45 타입은 150세대 중에 46세대가 나오고요. 3베이 구조입니다. 침실이, 거실, 침실 1, 3베이 구조인데 괜찮습니다. 45 하셔도 되고요. 자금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45 하십시오. 그냥 아무거나 해서 당첨되는 게 최고입니다. 51도 103세대 중에 11세대 나오는데 이것도 뭐 하시고 싶은 사람 하십시오. 이거는 뭐 고르고 할 것도 없습니다. 5급이 184세대 중에 92세대. 제일 만만한 게 5급이니까 통장이 점수가 높으신 분들 있잖아요. 제 생각에는 69점 넘어가는 분들, 70점 넘어가는 분들, 그런 분들은 59B 하시는 게 좋습니다. 73점, 74점 이상 되시는 분들은 59B 하셔도 좋습니다. 부럽다. 누가 당첨될지 몰라도. 74B 타워형, 타워형도 하셔도 됩니다. 당첨되는 게 중요하니까요. 214세대 중에 39세대니까 타워형 69점 같으면 저 같으면 타워형 하겠습니다. 3베이 구조가 더 좋긴 한데 69점 넘어가게 초과하게 하는 분들은 59B 하시고 74C도 타워형 요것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점수에 따라서 점수가 69점이다, 69점 이하다 그러면 74 하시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59B 하시고 무조건 하시는 게 좋습니다. 4베이가 아니라 3베이지. 제가 오타냈습니다. 3베이 구조고 타워형은 74B, 74C 아무거나 하십시오. 당첨되는 게 최고입니다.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만점이다. 84점 만점이다 그러면 저 같으면은 59B 하셔도 되고 그냥 74 하셔도 되고 뭐 다 좋습니다. 시세 차익만 얻으면 되죠. 단지 배치도는 이렇게 반듯하게 생겼고요. 전체적으로 향은 남향과 남서향, 남동향이 혼재되어 있고요. 옵션은 84가 없으니까 74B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타워형. 발코니 확장비가 1,019만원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4개 890만원. 나머지 옵션은 계약 시 안내를 해주겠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분양가 한번 볼까요? 74B 18억. 18억이 저렴한 거야? 네, 저렴합니다. 왜? 위치가 좋으니까요. 18억 7,430만원. 3.3제곱미터당 6,868만원. 이게 저렴하다니까요. 이게 다른 지역, 강북이면 비싸다고 하겠는데, 잠실에, 강남 3구 잠실에 시세가 지금 거의 30억 가까이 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로또라고요. 로또. 그렇죠?
74면 30억 넘습니다. 시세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 잠실 엘스가 34억, 35억 가니까 평당 1억 갑니다. 엘스 리센츠. 파크리오가 엘스 리센츠보다는 살짝 떨어지는 가락시형 아파트인데 9천만 원이니까 차이가 껑충껑충 나죠. 헬리오시티보다도 가락시형을 재건축한 헬리오시티. 파크리오는 잠실시형입니다. 제가 말 실수했네요. 헬리오시티는 가락시형 9,200만 원. 2018년에 입주했고 2026년인데 입지는 잠실 르엘이 더 좋습니다. 과천 자이하고 비교해도 와, 한 30%니까 실제로는 반값이라고 봐야겠네요. 반값 아파트입니다. 이거는 진짜 특혜다, 특혜. 당첨되는 사람은 땡 잡습니다. 입주 물량 볼 필요도 없고요. 미분양 걱정할 필요도 없고 만점입니다. 만점. 별 5개 best, best of best고 다 만점 주려다가 학교가 그것도 초품아 단지는 아니기 때문에 길 하나 건너야 되고 중학교도 그래서 일부러 4점 줬습니다. 다 5점 주면 너무하잖아. 그래서 실질적인 만점입니다. 잠실 르엘 가격 경쟁력은 5점 만점에 5점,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최고입니다. 무조건 서울에 2년 이상 거주 되시는 분들 무조건 청약하시고요. 통장 점수가 69점 넘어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끼지 말고 더 좋은 거 나오면 해야지. 그냥 하십시오. 나는 뭐 DH 크레스트 반포주공 9반포 해야지. 됐습니다. 무조건 하시고 당첨되면 thank you고 안 되면 그때 DH 크레스트 하셔도 되니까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